여러분, 집밥 잘 만들어 드시나요? 건강을 생각해서 되도록이면 직접 만들어 먹으려곤 하는데 재료 준비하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때가 있어서 요리하는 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이걸 누가 대신해주면 진짜 좋겠다라고 늘 생각했었는데 제가 이 닌자초퍼 덕을 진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거 쓰니까 요리하는 시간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닌자초퍼 쓰기 전에는 이런 큰 믹서기 사용했었는데 너무 크고 무거워서 손목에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작고 가벼운데 성능까지 좋은 믹서기가 없나 찾아보다가 알게 된 게 이 닌자초퍼인데 너무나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돌고 돌아 정착한 믹서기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작동법도 간단한데 이 버튼을 가볍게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한 얼음 한번 갈아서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과일 주스도 종종 만들어 먹는데 남편이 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는 사람이라 냉동과일 넣고 우유 넣어서 스무디 만들어주니 좋아하더라고요. 밑에서만 칼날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아래 사중 입체 칼날이어서 뭐든 넣고 갈면 금방금방 갈리는데 당근이랑 고기 한번 갈아서 보여드릴게요. 야채 잘 안 먹는 어린아이 있으신 분들 이렇게 잘게 다져서 볶음밥이나 계란말이 만들어서 주면 아이들이 정말 잘 먹을 거예요. 우리가 요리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게 다진 마늘이잖아요. 국, 찌개, 나물 안 들어가는 데가 없는데 예전에는 귀찮아서 마트에서 다진 마늘 사서 썼는데 그냥 이 닌자초퍼로 편하게 갈아서 쓰세요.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갈리면서 형태감도 살아있어서 요리가 훨씬 더 맛있게 됩니다. 귀찮아서 요리 잘 안하는 자취하시는 분들, 야채 싫어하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닌자초퍼 꼭 사용해보시고 살림 고단 우리 엄마들의 손목도 이 닌자초퍼로 지켜드리자고요. 어디서 구매해야 하는지 고민하실까봐 제가 제일 좋은 가격으로 찾아놨으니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에도 더 쉽고 편한 살림을 위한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